안녕하세요. 자녀를 위한 사십 일 작정기도 제십육 일을 맡은 아동부 서주원
안주영 집사입니다.
십육 일차 자녀가 한반도를 넘어 세계를 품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영육의 건강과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를 위한 저의 기도가 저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매일 기도로 소원을 아랠 뿐만 아니라 자녀를 위한 기도와 함께 저의 꿈과 삶도 변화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자녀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한반도를 넘어 세계를 품게 하옵소서. 나는 교구의 전세계요, 세계는 나의 일터라고 외치며 단 한 사람의 불신자를 위해서 땅 끝까지라도 달려가겠다고 기도한 웨슬레의 다짐을 자녀의 심장에 넣어 주옵소서.
어릴 때부터 세계를 향해 눈을 돌리게 하옵소서. 열방을 품는 열정과 큰 마음을 주옵소서. 자녀의 인생 계획표에 세계를 향한 비전이 들어있게 하시고 이 꿈이 자녀의 현재의 삶을 이끌게 하옵소서. 세계 속에서 활약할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며 지금 어떤 기도와 준비를 해야 하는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신앙과 학업에 있어서도 세계를 무대로 펼쳐질 자신의 삶을 위해 성실하게 준비할 수 있는 결단력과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세계를 무대로 뻗어나갈 때에 하나님의 굳건한 오른팔로 붙잡아 주옵소서. 탁월한 언어의 능력을 갖게 하옵소서. 인종과 문화와 기후의 차이를 극복하는 강인한 체력과 풍성한 친화력을 갖게 하옵소서.
세상의 어떤 종교적인 도전 앞에서도 당당한 거룩함을 주시고 능력 없는 세상의 신이 아닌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증거할 때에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권위 있게 하옵소서. 세계를 품고 기도하며 세계를 무대로 사역하고 열방과 민족을 섬기는 주의 종으로 삼아 주옵소서.
세계를 품고 나아가는 자녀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세상이 끝날 때까지 지켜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